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말씀을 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연도 복종하는 하나님의 아들 권세자이심을 우리가 보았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연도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에서 귀신도 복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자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1절이요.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자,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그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거라사인의 지방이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거라사인의 지방은 유대인이 사는 유대 땅이 아니고 이방인들이 사는 이방인의 땅입니다. 이것이 이방인의 땅인지 알 수 있는 근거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낼 때 돼지떼들이 이제 몰사가 되는데 그 자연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돼지떼가 아니라 사람들이 돼지를 치고 있는 그런 가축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유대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레위기 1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부정한 짐승으로 명령하신 것 중에 하나가 돼지입니다. 그래서 돼지를 먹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돼지를 이렇게 기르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거라사 지방에는 돼지를 키웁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 이방인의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처음 이 이방인의 땅으로 가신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여러 번 이방인의 땅을 가셔서 이방인들을 만나고 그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부정타해서 이방인들의 땅으로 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과 어울리지도 아니하고 이방인과 함께 식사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막힌 것을 다 헐어버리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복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에도 적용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로마서 1장 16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여기 헬라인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이란 얘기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뀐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율법에서 복음으로 바뀌었고요. 성전에서 교회로 바뀌었고요. 안식일에서 주일로 바뀌었습니다. 또 이렇게 부정한 짐승을 하나님이 정하다 하셔서 먹는 음식에 대해도 이제 제한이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돼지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바꾸신 것 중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막힌 담을 헐으신 겁니다. 닫혔던 것을 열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린 문이셔요. 예수님은 누구든지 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열린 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요, 신앙이 처음 뜨거웠을 때, 신앙 처음 형성될 때는 이런 열린 마음을 가진다가 신앙이 굳어지면은 점차 점차 격식을 생각하고 절차를 생각하고 제한과 형식을 많이 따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열린 문이 조금씩 닫혀지게 되고 교회의 문턱을 조금씩 높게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은 전혀 예수님 닮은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양문교회는 언제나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처럼 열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어떠한 자이든지 이 전으로 들어와서 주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다 구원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이요. 시작. 다시요. 시작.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자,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셔서 딱 한 사람을 만나셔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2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거라사인 지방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요, 귀신 때문에 귀신이 이제 들려서 무덤 사이에 살고 늘 소리 지르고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그리고 사람들이 쇠사슬을 묶어두면 그 쇠사슬을 끊어서 이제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이 되고 말아요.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은 지나가는 사람을 또 괴롭히기도 하는 사나운 그런 이제 귀신에 들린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이 갈릴리 호수를 그 저녁에 풍랑이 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녁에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와서 이 한 사람을 만나신 거예요. 그리고 그 귀신을 고쳐 떠나보내 쫓아내시고 그 사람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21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구원하시고 나서 다시 돌아가셔요. 근데 예수님께서 거라사인 지방에서 하신 것은 딱 하나예요. 귀신 들린 이 사람을 구원한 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셨을까? 아니, 그렇게 힘들게 갈릴리를 건너서, 여러분 갈릴리 건너는 게 쉬운 게 아니었죠. 지난주 보면 저녁 때는 풍랑이 크게 일어서 거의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도 예수님의 숨은 뜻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힘들게 호수를 건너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와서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만 만나고 구원하고 다시 돌아가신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느 목사님은 이제 이렇게 설교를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의 열심, 예수님의 열정을 얘기하시더라고요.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디든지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열정. 아멘 해주시면 좋으실 텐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라고 시키진 않을 거고요. 여기 여러분이 맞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그 열심을 우리가 본받아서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 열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결코 틀린 메시지는 아닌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런 교훈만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 행동에, 이 사건에는 또 다른 숨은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이요. 9절이요. 시작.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다 하고. 자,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귀신에게 이름을 물어보셔요. 다른 귀신을 축사하는 사역에서는 예수님이 이름 물어보지 않아요. 예수님은 귀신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의 그 권세 앞에 귀신은 무서워 떨며 도망가는 거예요. 원래 예수님과 귀신과의 관계는 그 정도 급이 달라요. 그런데 이번에 예수님이 귀신의 이름을 물어봐요. 그런데 귀신이 뭐라고 말하냐면 군대라고 말을 해요. 근데 군대라는 말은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거고 헬라어는 레기온이란 말인데 이 레기온이라는 단어는 이제 당시 로마 군단의 명칭이에요. 군단. 우리나라 군대의 군단이 있지요. 근데 로마의 군단은 한 6,000명 정도 돼요. 근데 그 군단의 이제 군단장이라는 뜻도 되고요. 그 군단의 군대가 같이 지금 이 사람에게 들어왔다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군대라는 이름의 귀신은 없어요. 그냥 그런 급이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 귀신이 군대라고 말을 하고 자기 이제 뜻도 말을 하죠. 수가 많다고. 근데 여러분, 귀신의 말은요, 보면은 처음은 좀 맞는 듯 하다가 결론은 많이 틀리더라고요. 사람을 현혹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어처구니 없는 말로 하면 사람이 안 믿어요. 처음에는 맞는 말처럼 그럴듯한 말로 하고 그 다음에는 틀리게 말하는 게 귀신의 말의 특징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귀신도 자기가 군대가 있다고 수가 많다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힘도 세요. 그래서 그 특징, 그 힘도 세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이 귀신 들린 자를 아무도 뭐 할 수 없다고요? 제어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쇠사슬도 끊어낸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몹시 사나워요. 잔인하고 포악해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을 괴롭히고 공격하는 그러한 잔인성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귀신의 세계도 계급이 있어요. 대장 귀신 있죠. 그 이름이 뭐예요? 우리가 마가복음에 우리가 보았죠. 예수님께서 귀신의 대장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렇게 누명 쓰였던 그때 이름. 그렇죠. 바알세불. 마귀 사탄의 또 다른 이름 바알세불. 루시퍼라고 하는 그 이름. 여러 이름들이 있는데 이제 귀신의 대장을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 밑에 이제 군단장급 되는 귀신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그 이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여러분 그 이름 알 필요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천사장 이름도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귀신장 이름 알 것까지는 없어요. 저도 그냥 여러분 제가 뭐 그걸 이름을 검색해서 여기 가져와서 이렇게 알려주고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 계급은 있다. 그리고 쫄병 귀신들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이 거라사인의 광인이 들어간 귀신은 쫄병 귀신이 아니라 이제 급이 되는 군단장급의 급이 되는, 그리고 혼자 들어간 것도 아닌 거예요. 진짜 수많은 쫄개 귀신들도 데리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조금 위급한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이 군대 귀신이 힘도 세고 포악하고 잔인하다 보니까 군대 귀신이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이 사람처럼 뭐 자기 자신을 완전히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되어버리기도 하고, 그리고 잔인하고 난폭하고 포악하게 져서 다른 사람과 싸우기도 하고 분쟁하기도 하고 대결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 군대의 이름에 맞게 전쟁을 일으키기도 해요. 모든 전쟁이 다 군대 귀신의 그런 장난이다, 그런 귀신의 역사다라고 하긴 어렵지만, 그러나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는 것, 인종 뭐 청소라든지 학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사람의 맨정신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는 것을 보면 이것은 사람의 정신이 아니, 사람 힘이 아닌 것이 아니에요.
자, 오늘 이 거라사인의 광인에 들어간 귀신은 좀 그렇게 좀 급이 다른 귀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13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13절이요. 13절 시작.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몰사하거늘. 자, 예수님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몰살을 당합니다. 매우 이례적인 예수님의 축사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성경 다른 걸 보면은 예수님은 귀신을 나가라고만 하셨어요. 그리고 귀신은 그 이제 예수님 말 한마디에 다 떠나가죠. 그런데 이 군대 귀신은 그냥 보내실 수 없으셨나 봐요. 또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곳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아예 이제 돼지떼에 보내서 돼지떼가 바다에 빠져 몰사하게 되는 이런 어쩜 돼지떼가 희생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돼지고기를 좋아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조금 안타까웠어요. 아, 예수님 굳이 이렇게까지 하셔야만 했을까? 그런데 저처럼 예수님의 그 속뜻을 정확하게 모르고 오해하는 그 돼지떼가 아까워서 예수님을 떠나라고 했던 사람들이 이 본문에 나와요. 거라사인 사람들도 그런 거예요. 그냥 경제적으로 아니 그 돼지떼가 얼만데 아, 저분이 돼지떼 다 주겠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우리 지방에 떠나라고 간청을 해요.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했는지 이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 군대 귀신이 가만히 이대로 있다가 세력을 확장하게 되면 어떠한 비극적인 사건이 그 땅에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군대 귀신을 막기 위해서 급하게 저녁에 갈릴리 호수에 큰 바람이 불 수 있는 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제자들에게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고, 풍랑을 이겨내고 나서 그 거라사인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이 사람을 만나서 그 군대 귀신을 쫓아내신 거예요. 그 땅에 일어날 수 있는 그 비극을 막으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그 땅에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책 한 절 한 절 이렇게 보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이제 설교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많이 알다시피 지난 한 주간 이스라엘 땅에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지금 모든 뉴스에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하마스의 공격과 유대인의 보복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근데 그 뉴스마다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중에 것은 뭐냐면, 유대인도 그렇고요. 그리고 팔레스타인도 그렇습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라 학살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둘 다 똑같이 이건 학살이다라고 말을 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오늘 성경 말씀이 저는 적용이 되었어요. 이건 사람의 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다. 제가 뭐 영적인 진단이 있어서 그곳에 군대 귀신이 있다라고 없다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이건 사람 정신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사람 어린아이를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는 그런 모습을 그렇게 찍고 보내고 하는 그런 모습. 지금도 이제 이스라엘의 군대가 가자지구에 들어가면 더 많은 이제 학살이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중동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이것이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알 수 없다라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에서 그 군대 귀신을 쫓아내신 것처럼 그 땅에서 역사하고 있는 군대 귀신을 쫓아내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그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하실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요. 어떤 분은 국제유가가 올라가서 우리가 참 힘들어질 거라고 그렇게 돈 걱정하신 분도 계셔요. 또 어떤 분은 우리 땅은 아직 안전하니까 괜찮다라고 우리 땅 안전한 것에 좋아하신 분도 계셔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조금 더 수준이 높았으면 좋겠어요. 그 영적으로 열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는 기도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산 아래에서 제자들이 있었는데 제자들이 있는 곳에 귀신 들린 아이와 그 아버지가 고쳐달라고 데리고 왔어요. 근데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낼 능력이 없었던 거냐? 아니에요. 이미 그 전에 여러 번 귀신을 쫓아냈었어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제자들이 못 쫓아낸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와서 단번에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어요. 우리는 왜 못 쫓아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근데 여기서 이런 종류가 뭘까요? 여기서 이런 종류는 여러분 주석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급이 다른 귀신인 거예요. 귀신의 세계에서 급이 다른 귀신. 좀 아이에게는 급이 다른 귀신이 임하였던 거죠.
지금 이스라엘 땅에 그 가자지구에 급이 다른 귀신이 역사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은 할 수 없다 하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마침 우리 둘째 아이가 예배 전에 아빠 설교 기도 시간에 이스라엘 땅을 위해서 우리 기도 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꾸 저희 목회에 관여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설교 시간에 하겠다고. <laughs> 이따 설교 마치면서 정민이 이따 지금 아니고 이따 설교 끝나고 할 거예요. <laughs> 설교 마치고서 우리 같이 그 땅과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신 것처럼 그 땅의 군대 귀신을 쫓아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평화가, 내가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하셨던 그 평화가 그 땅에 이루어지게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이 기도가 영적으로는 가장 큰 도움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 시간에 귀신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썸뜻하다 하실 수도 있고, 설교 시간에 귀신 얘기 들으니까 좀 별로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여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충만해야 할 것은 절대 귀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이제 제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제 읽고 묵상을 하고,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다 했으니 귀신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좀 자료를 찾아보고 또 이제 귀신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저의 꿈에 귀신이 나타나더라고요. 제가 귀신의 한을 풀어주고 있더라고요. 이건 <laughs> 절대 잘못된 거예요. <laughs> 꿈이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그래서 꿈에서 깨서, 이건 잘못됐다. 내가 귀신에게 틈을 주었구나. 말씀이 비록 이거지만 그렇게 내가 귀신이 친근에 가까이 지는 이래서는 안 되는 건데 이렇게 틈을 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틈이라도 주면 안 돼요. 그 틈을 비집고라도 들어가요. 지금 저희 안방의 천정에 쥐가 지금 난리예요.
<laughs> 마귀쥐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왜 쥐 이야기를 하냐면 아직 그 틈을 찾지 못했지만 쥐 구멍이 천장 어딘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쥐는 정말 그 작은 틈을 비집고 그 천장에 들어와서, 근데 좋은 점은 새벽마다 운동회를 해갖고 새벽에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아무리 뭐 새벽 기도에 도움이 된다 할지라도 쥐랑 같이 살 수는 없죠. 약을 쳤고, 근데 아직 그 틈은 찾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틈을 찾고 반드시 메워야겠죠. 여러분, 저희 집에 천장만 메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를 많이 생각하십시오.
아멘.
여러분들이 예수를 많이 생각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이제 무장하게 됩니다. 예수 그분은 우리의 구원의 투구이시고 믿음의 방패이시고 성령의 검이 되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 그 이름만 불러도 성령의 검이 나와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사의 모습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설교할 때 제가 설교하는 부대에 이제 귀신 들린 군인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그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에 대해서 제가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 부대를 들어가서 내무실에 들어가니까 한 40명의 장병들이 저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있더라고요. 그 부대는 귀신 잡는 해병의 부대는 아닌 거예요. 귀신이 무서워서 쪼그리 앉아 있고 이제 군종 4명이서 그 귀신 들린 장병을 붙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또 그 당시엔 전도사였어요. 그래서 전도사 체면에 무섭다고 도망갈 수 없고 어떻게든 해보자 하고서 이제 같이 찬송하고 그리고 이제 예수 이름으로 이제 막 귀신 떠나가라고 선포했어요. 근데 30분 동안 그렇게 했는데도 전혀 떠나질 않는 거예요. 떠난 척 했다가 또 다시 발작하고 떠난 척 했다가 발작하고. 그러다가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 쉬는 시간에 한 군종이 갑자기 어떤 감동이 되었는지 예수님 이제 흉내를 낸 거예요. 내 이름이 뭐냐고 묻더라고요. 그랬더니 이 귀신 이름이 자기가 군대래요. 그래서 언제 들어갔냐 했더니 이 장병이 산기도하러 산에 올라갔을 때 들어갔대요. 그래서 왜 들어갔냐고 물었더니 다 죽이려고 들어갔대요. 이건 다 믿지 마세요. 근데 저 이제 뭐 그 얘기 이제 건성을 좀 듣고, 아, 왜 안 될까? 아, 여기서 안 되면 큰일인데. 그잖아요. 그 전도서 체면에 <laughs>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왜 안 될까? 그래서 이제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그때 제 마음에, 기도할 때 제 마음에 주신 감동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예수 그 이름에 권세가 있다. 내가 진짜 믿느냐 이거야. 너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권세를 네가 믿느냐 이거야. 근데 그 감동이 제 마음을 뜨겁게 하더라고요. 아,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 예수님이 성경에서 하셨던 그 역사들이 이곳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믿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군종들에게 말했죠. 이곳에 예수님이 계시다. 예수님의 권능의 귀신은 떠나간다. 우리 다른 거 너무 우리가 막 하려고 소리 지르려고 하지 말자. 예수 믿고 그분만 바라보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자. 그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명령했더니 떠나더라고요. 떠난 지 어떻게 하냐고요? 이상하게 그날은 귀신이 제 눈에 보였어요. 군대 귀신에서 수많은 귀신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고 좀 뭐하고 한 마리야, 좀 명칭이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한 귀신이 저 내무실 구석에 앉아있더라고요. 저희를 쳐다보다가 제가 이제 다시는 이곳에 아무 어느 누구에도 들어가지 말라고 떠나라 했더니 내무실 창문을 열어서 나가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어떤 권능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이런 귀신을 쫓아낸 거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과 똑같은, 어쩌면 더 귀신을 무서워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해야만 하니까. 그럼 해야 하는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걸 믿고 주님께 집중하고 예수 그 이름의 권세의 능력을 의지하며 선포했더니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군대 귀신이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아무리 잔인한 일을 벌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예수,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은 이 군대 귀신 무서워 벌벌 떨 수밖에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권능을 믿으십시오. 여러분들이 귀신의 생각 너무 뭐죠? 등골이 오싹한 뭐 이런 거 다 떨쳐내시고 예수님 많이 생각하십시오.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를 충만하십시오.
귀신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는 이 성경 말씀처럼 여러분, 지금도 삼킬 자를 찾아다니지만 우리 양문교회 성도는 그 누구도 귀신에게 붙들리거나 귀신에게 이용당하거나 귀신의 밥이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예수의 이름으로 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